돌발성 난청 증상 알아보기. 돌발성 난청이란 특별한 전조 증상 없이 갑작스럽게 한쪽 또는 양쪽 귀의 청력이 저하되거나 손실되며 나타나는 난청입니다. 돌발성 난청 증상 첫 번째, 이명. 귀에서 삐 하는 이명 소리가 들립니다. 환자의 약 70%가 이명 증상을 호소합니다. 증상 두 번째, 귀 막힘. 소리가 잘 들리지 않고 귀가 먹먹하게 막힌 기분이 듭니다. 돌발성 난청 증상이 나타나면 일주일 이내 치료를 받아야 청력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스테로이드제를 비롯한 다양한 약물 처방을 통해 돌발성 난청 치료가 진행됩니다. 치료가 늦어질 경우 청력이 회복되지 않아 보청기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보청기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청각 전문가가 상주하는 더존 보청기에 방문하셔서 청력 검사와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세요.